안녕해. 갖고 먹는 건 아니야. 뭐야, 누구야?
토끼들이 맛있나봐.
저 토끼는?
와, 저기 안에도 토끼 있는데. 네네코 하나? 와, 시우가 준 당근 너무 좋아한다. 잘 먹는다. 응, 먹을래? 너도? 그렇게 해봐. 토끼야, 너도 좀 먹어봐.
인사했어, 토끼한테?
토끼 눈 감았어. 네네코 한다.
네네코 하네.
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
잘 먹네.
안 먹는데?
오물, 오물, 오물.
이쪽으로 줘볼까? 키야, 먹어봐. 있는 뭐 그런 토끼로. <laughs> 똥. 똥 지지하지? 아, 거기도 똥 있는데.